울진 읍내에서 출발해 죽변항을 지나 나곡해변, 갈령치, 임원항, 임원재, 신남재, 용화재, 사래재, 맹방해수욕장, 한재고개를 넘어 한재공원, 그리고 마지막으로 삼척터미널까지 가는 코스입니다.
야, 둘째 날 아침입니다. 죽변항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오늘도 날씨가 정말 좋은데요. 쾌청하고, 아, 또 동해가 깨끗하게 잘 보여서 좋습니다. 울진 연지지구 지나고 있습니다. 울진 연지지구. 야, 날씨 너무 좋다. 오늘도 날씨 끝내준다. 야, 동해바다 끝내준다. 아침으로 먹는 순댓국입니다. 병천 순대. 이거 하나 찍어, 찍어놔야겠다. 야, 여기 영화 촬영지가 많네, 여기에. 영화 촬영지가 많아. 차, 차, 차.
현석이가 이런 이런 때 단지 않나?
그래. 현석이는 여기 잘할 거야.
그게?
어, 그래.
지방도로는 참 차도 없고 좋다. 야, 데크 좋다. 어, 데크로 올라가. 야, 모래 때문에 안 되겠다, 야. 끌어봐야 돼, 끌어봐야 돼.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Let's take it slow. Where you go, I go too. And if you hit the bottom, I'm going down with you. Let's take it slow. Who cares where we gotta be? You know you'll have
어디 있노? 조현아, 앞으로 가라.
대박.
어, 어필이 길다. 한참 가야 되는데. 천천히 가자, 천천히. 와, 어필이 너무 길, 긴 거 아이가? 야, 이거 이화령보다 더한 거 아이가, 이거? 길이가 엄청난데. 야, 다 와간다, 이제. 이제 오른쪽으로 꺾으면 되네. 다행이다, 야. 여기서 꺾으니까. 어이구. 오. 야, 이제 내리막. 조심조심. 야, 가파르다.
somewhere you're with me. Let's take it.
아까 그 올라온 만큼 내리막도 기네. 야, 드디어 삼척시 들어왔다. 삼척시 들어왔어. 야, 여긴 아직도 철책이 있네. 어, 차, 차, 차. 미역의 고장 고포.
You ask me how we got here, 'cause you don't know how. You say we're taking on water, yeah, we're sinking now. You're looking all concerned, like we're gonna drown. But we both know how to swim, no worries, let's float for.
이건 uphill이 별로 안 긴 것 같은데. 다 올라온 거 아니야? 다 와간다 이제. 조금만 더 가면 돼. 자, 내리막 가자. 야, downhill 내려오니까 또 오르막 나오는 거야? 아유, downhill 뒤에 오르막이다 진짜. 내리막 가보자. 또. 또 오르막이다. 또 오르막이야. 사백 미터 가면 임원인증센터다. 어이구.
최임원 빨리 가시오. 예.
자, 또 downhill이다. 신나게 내려가 보자.
Let's take it slow. Where you go, I go too. And if you hit the bottom, I'm going down with you. Let's take it slow. Who cares where we gotta be?
야, 여기 있네.
You know you'll have a good time wherever you're with me. Let's take it.
임원재 칠 퍼센트, 오백 미터밖에 안 돼. 임원재 그러니까 꼭 누구 뭐 가수 이름 같다. 오백 미터라더니만 더 길어 보이는데. 예, 안녕하세요. 아니, 임원재 오백 미터 이게, 이게 말이 되냐고. 칠 퍼센트가 훨씬 넘는데, 길이도 훨씬 긴데.
야, 이런 데가 다 있네. 야, 여기는 신남재 오백 미터 칠 퍼센트. 야, 정상이 보인다. 이제 정상이 보여. 용화재 오르막 칠 퍼센트 오백 미터. 이것도 엄청 길다. 와, 이거 오늘도 죽겠는데. 이거 오백 미터가 너무 길어. 어, 화이팅 화이팅. 야, 어, 잘 올라가시네요. 어, 야, 이 황영조 기념공원이 여기 있네.
I'm not easy, I drag you out your mind. And there are days I hate you, but baby, you're still mine. And now we have the best times, no matter what we do. And even when we don't, there's nobody I'd rather choose. Let's take it slow. Where you go, I go too. And if you hit the bottom, I'm going down with you. Let's take it.
사래재 오 퍼센트가 뭐 이래? 아이고, 오 퍼센트라는데 이거 왜 이래? 사래재 내리막이다. 내리막 오 퍼센트.
Let's take it slow. Who cares where we gotta be? You know you'll have a good time wherever you're with me. Let's take it slow. Where you go, I go too. And
예. 야, 바다 봐라. 오! 야, 모래바람이 분다. 모래바람이 센데? 해변이 꽤 길대. 아, 그래서 이게 명사십리인가 보다, 야. 길어서.
호불 제자. 대하, 대하소술 제자 말이야.
야, 여기가 낭만가도로 표시가 돼 있더라고.
어, 낭만 가도 된다, 지금.
어. 이쪽으로, 이쪽으로. 왼쪽으로 가서. 어.
이게 마지막 어필일 것 같아.
어, 오케이.
오백 미터 앞에 한재 인증센터. 어, 안녕하세요. 야, 저 엠티비를 억수로 재밌게 타네.
You hit the bottom, I'm going down with you.
그렇지.
Let's take it slow. Who cares where we gotta be? You know you'll have a good time wherever you.
드디어 동해안 종주 완주했습니다.
완주했습니다.
고성에서 영덕까지 세 번 만에 완주했습니다. 다음은 제주도 환산길.
우! 건너가야 된다. 시멘트 그, 저, 수송하는 거네. 어, 맞아, 맞아. 이거 시멘트 수송하는 거네. 아, 완전 공장지대네.
삼척 항으로 가야 되는 거예요, 그죠?
그래, 그래. 이게 무슨 가자미예요?
참가자미 요렇게는 예, 요 배가 노란 거.
참가자미. 이게 참가자미예요?
예. 이게 낚시로, 낚시로 잡는 거, 이봐, 배 노랗지?
아, 참가자미가 정말 맛있는 건데. 아, 그러네.
오.
아니면 이 새꼬시 좋아하면 요거를 좀 섞어던가.
어. 새꽃이 좋지.
그러면 요거 택하지 말고 요, 요거하고 요렇게하고 오징어 맞춰가지고 그렇게 해드릴까?
어. 요거는, 요거, 요거는, 요거는 뭐예요?
요거는 전복치.
전복치.
예, 이게 진짜 맛있는 거야. 얘는 키로 육만 원. 전복 잡아먹는 거.
아.
요건 놀래미.
야, 이 놀래미 봐라, 놀래미.
키로 사만 원.
억수로 크다, 이거.
응, 일 킬로 사만 원.
와. 원래는 별로다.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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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그래, 가자미하고 이거하고 뭐, 놀래하고 이렇게 잡혀.
하고. 사장님, 요거는 뭐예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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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요거 이거 아니다.
참돔, 참돔.
돔이? 돔, 돔,
이거,
예.
돔 요건 얼마예요?
요건 지금 하나 칠만 원짜리, 하나 육만 원짜리.
이거 국산 맞나, 이거?
어? 아, 형 때문에 아까도 빨간 놈이지. 아까 돔이, 아까 돔이.
자, 이거는
두루, 두루돔이가 아니고.
이거 국산 맞아요?
국산, 국산 양식.
국내산 맞아요?
국내산하고 일본산하고 같이 있어.
에이, 일본산이 많다니까.
그래, 이거 아니고.
그러니까,
와, 뛰는 거 봐라, 이거.
오, 저 봐라.
오, 아이고, 야, 어떡하냐.
바다 들어갔다. 들어가 본다.
한 마리 들어갔다.
아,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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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있나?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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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바쁘다.
아이고, 그러면, 그러면 살, 살 있는가 보다.
야. 오, 형님은. 와.
이제 오징어, 오징어는 몇 마리 들어가나요? 어휴, 어휴.
삼척항에서 먹는 회.
어.
야, 동해안 종주 끝나고 나서 회를 먹습니다 지금. 야,
아이고, 보상입니다, 보상. 우리한테.
보상이다 이거 진짜로.
음, 우리한테 보상입니다. 아.
자, 한번 드셔보세요. 맛이 어떤가.
아유, 끝내줍니다.
자, 회 맛이 어때요?
아유, 어, 이 맛이 죽여줍니다.
자, 진수부터 먼저, 먼저 맛 좀 보세요.
완전한 사람만 가끔 낼 수 있는, 응?
타고 온 사람만이 예, 예, 주어지는 보상입니다. 아이고, 너무 너무 맛있네.
동해안 종주 끝나고 맛있는 회를 먹습니다.
음, Good.
Good! 야, 조현이가 딱 화, 화면빨이 잘 봤네.
음.
다 왔다.
오케이.
오케이.
마무리.
한 방에 딱 오잖아. 마무리.
마무리.
아.